건강한 먹을거리를 찾는 이들이라면 이제는 약이 되는 음식에 주목해야 한다.
아, 지금 이곳은 산 냄새로 진동을 하는데, 음, 교수님 오늘 제가 저를 이곳으로 데리고 오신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예. 제가 윤정 씨를 여기로 데려온 이유는요.
네네.
바로 우리 전라북도 음식의 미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바로 이 한약재를 넣고 만든 음식, 바로 약선 음식이 우리 전라북도의 미래입니다.
예. 어. 약선 음식이요?
예, 예.
오.
이곳에 우리 약선 음식에 혼신을 기울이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여기까지 모시고 왔습니다.
네. 어. 와, 지금요 막 얘기만 들어도 몸이 막 건강해지는 그런 예, 느낌이 드는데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렇죠? 예. 기대가 되죠?
예.
예.
약선 음식의 기본은 약초다. 전북은 지금 약초 산업에 주력하고 있는데 전북 진안에 자리한 이곳 약초연구소에서 약초 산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
어, 약초의 종류가 다양하네요. 예. 선생님, 근데 이, 이 진안의 약초연구소가 언제 설립됐죠?
예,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중국과 수교가 되면서 그 이 지역에서 그동안 유지됐던 그 한방 산업이 굉장히 위협을 받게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농촌진흥청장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해가지고 대통령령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아. 예. 아, 이 약초 산업의 미래가 굉장히 밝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예, 약초 산업의 그 미래는 그 굉장히 그 큽니다. 예를 들어서 국제적인 그 환경이 커지고 있고 국내에서도 그 기능성 식품 붐이 일기 때문에 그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 약초 부분의 그 산업은 한 저 이십 퍼센트 정도 된, 된다면 그 후방 그 식품 산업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당연히 그 약선 음식 같은 것도 굉장히 필요하죠.
예. 예.
미래의 음식 산업으로 크게 성장할 약선 음식. 전북 김제에서 약선 음식을 만드는 분들을 만났다. 약초를 채취하러 산에 올랐는데
지금 도대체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초가 어떤 거예요?
아, 청미래 덩쿨인데 약재 이름은 토복령입니다.
예.
약선을 공부하는 회원들은 계절마다 산에 올라 이렇게 약초를 채취한다는데 그런데 토복령은 어떻게 쓰는 약초일까?
이야.
네.
이야.
네, 이 뿌리를 그 저희
진짜 크다. 예.
음.
쌀뜨물에다가 법제를 해가지고요.
네네.
예.
그거를 이제 말려서 이제 차로 저희가 만들 거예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화학약품의 독을 빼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간에, 간에 좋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예전에 구황작물이었기 때문에 음식으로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요.
아. 어. 음, 음.
지금은 거의 이제 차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 뒤에 뭐 약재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있는 약재들이 바로 약선 음식에 쓰이는 재료들인 거죠? 네.
그 계절마다 좀 캐는 약재가 좀 틀릴 것 같은데.
그러죠. 계절마다 또 쓰는 약재가 틀리니까 봄에, 여름, 봄에는 주로 이제 꽃이나 잎, 여름에는 줄기, 가지, 그리고
예. 음. 음. 음.
음.
가을에는 이제 뿌리, 열매, 그렇게
음.
음.
다 다르죠.
예.
여기에 있는 약재들이 그 약선 음식에 쓰이는 재료로 몇 가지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거의 다 쓰고 있고요. 한, 한 오십여 가지가 좀 넘어요.
어. 오십여 가지요?
예.
아. 여기 있는 약재들은 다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이건 이제 여덟 가지 약재인데요.
예, 예.
음.
그 팔미수육 삼겹찜을 하는,
아,
아, 돼지고기 삼겹살로?
예, 예, 예.
팔미수육이요?
아.
어.
지황, 숙지황, 예,
예.
지황.
백복령, 예, 당귀,
백복령. 예. 예.
음,
작약,
작약.
음,
계지, 예,
네.
계지,
산수유,
산수유. 예.
산수유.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계피.
계피. 예.
예.
야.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예.
이거는 이제 이 약재를 넣어서
예.
네.
이제 이거를 삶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 국물이 그렇게 맛있어요. 이 물이.
아.
아니, 그럼 이게 여기다 집어넣어서 삶는 거군요.
예, 예, 예.
이거 한번 맛도 한번 제가,
예.
그래, 예,
제가 한번 볼까요? 아, 궁금해서 제가 먼저, 아,
드셔보세요.
교수님, 아, 교- 교수님이 한번, 예, 예, 예.
저, 먼저 제가 먼저. 어우, 색깔이 아주 짙으네요.
예, 맛있어요.
예.
음, 음, 구수한데요?
음. 어, 저는 뭐 단맛도 있고, 예.
구수하고 이 약재 향이 입안에서 이렇게 확 퍼지는데요?
예, 그러면서 저는 이게 뭐 좀 진한 사골 국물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삶아가지고 한 시간 정도,
예.
음,
그 약초 달인 물에 한 시간 정도
아, 예.
한
삶아요.
삶은 거죠.
시간.
예, 네.
왠지 이 고기
이게 좀
음.
육질이요, 쫀득쫀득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 쓰시는, 써시는 그 저기가.
예.
여덟 가지 약재로 만든 수육은 과연 어떤 맛일까?
음.
음,
아.
아, 입에서 녹는다.
음, 돼지고기 특유의 그 기름진 고소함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담백하고, 그리고 약재 그 남는 뒷맛 그게 개운한 게 아주 여운도 길게 남는 게.
음, 음.
전북에서 떠오르는 중요한 사업인 약초 산업. 우리 음식과 약재가 만난 약선 음식은 바로 전북 음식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음식이다. 음식은 건강한 몸을 만들고 때로는 병을 치료하기도 하는데, 약과 음식의 뿌리는 같다는 약식동원의 말처럼 음식을 잘 먹으면 약이 된다. 약선을 공부하는 이들이 직접 만든 약이 되는 음식, 약선 요리를 만나보자.
자, 바로 여기 뒤에 있는 오십여 가지의 약재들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음식들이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음식들입니다. 아, 그 약물을 달여서 만든 몸에 좋은 약선 음식인 거죠.
그렇죠.
예, 진짜 먹기도 전에 이미 몸이 막 건강해지는 <laughs> 그런 느낌들이 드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
굉장히 담백하고 맛이 좋아요.
예. 와, 이 된장으로. 된장 샐러드의 맛은 또 어떤지. 음.
음.
아, 맛이 아주 깔끔하네요. 예.
깔끔하고 신선하면서도 구수한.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월가치라고 하는데요.
음. 근데 저기 아까부터 옆에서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궁금한 게 있어요. 뭐, 어, 두 분 어떤 관계세요?
아,
언니, 언니?
언니.
어머니예요?
아,
네.
어, 따님이시고?
아,
야, 혹시 이런 좋은 그 약선 음식들을 드셔서 그런지 되게 고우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어디 가면 언니라고 그런 오해를 많이.
예. 음. 근데
이 음식은 뭐예요?
이제 우리는 여기서 메뉴가 사슬찜으로 나가는데요.
예. 아, 사슬찜이요?
음.
예, 이제 포를 떠서 이제 튀겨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소스가 좀 이렇게 약재로 하니까 좀 특이할 것
약재, 예, 약재를
음.
같아서 제가 한번 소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예, 구기자를 달여서 이제 소스를 만들어요.
아, 구기자. 예.
예.
아.
이제 약재도 여러 가지 들어가 있고 뭐
크게 한, 한, 한 번.
예. 예, 예.
양념해서 한 이십여 가지 가까이 들어가 있어요.
아, 예.
음, 제가 제가 또 이 고향이 저 군산 아닙니까?
이게 사실 이게 밥도둑인데, 예.
또 군산은 꽃게장 유명한데 이것도 어떻게 틀린가 제가 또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떡해.
정말 밥도둑이에요, 이거는.
이거는요, 짜지도 않고요. 꽃게가 쫀득쫀득한 게 한번 드셔보세요.
음,
저 진짜 먹는 거 한번 보세요. 왜냐면, 음,
어떻게 꽃게가 이렇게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지 술안주로 권했던 게 하나 있었죠. 어떤 건가요?
네. 이제 무 삼겹말이찜인데요.
아, 요거요? 요거?
아,
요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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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요? 아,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무도 들어가고 당귀도 들어가고 그래요.
아, 아, 이 안에 당귀가 들어가 있어요.
예.
음.
음. 아, 이거 삼겹, 이것도 삼겹살이죠?
네.
음, 그 맛하고 또 당귀의 씹힘, 요런 거하고 해가지고 한번 닭다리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네. 아, 근데 왜 저는 안 주고?
음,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교수님만 낼름
언니도 주세요.
예.
주시네.
<laughs> 글쎄요.
아유, 정말.
굉장히 맛이 부드럽고요. 진짜 닭고기가 이렇게 깔끔하다는 건 저는 진짜 오늘 알았어요. 예.
그리고요, 우리가 아까 이 재료를 만들 때도 봤지만 여기에는요, 그 마늘이나 뭐 생강, 대추가 전혀 들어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닭고기에 비린 맛이 없어요.
예. 대추도 안 들어가 있죠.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예.
야, 정말요. 이 음식을 먹으면서 감사하다는 말을 절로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음식의 극치를 보여준 그런 음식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자, 윤정 씨, 이제 우리가 전라북도의 대표적인 음식인 비빔밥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유기농 음식도 먹어보고, 그 다음에 약선 음식도 먹어보고, 또 그 음식들에 담겨 있는 의미도 저희가 이렇게 알아봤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예.
어땠어요?
정말로요, 저는 왜 우리나라에서 전라도의 음식이 대표적일 수밖에 없는지를 또 새삼 깨달았고요.
이 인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음식이고요.
그래요. 예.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이 만든 사람의 정신과 철학이 담겨 있는 게 음식이에요.
예.
이 인간과 가장 가까운 게 바로 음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음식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이 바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음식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이 굉장히 크다는 거.
그렇습니다.
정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맛있는 이야기가 있는 이 전라북도로 꼭 오시라고 제가 한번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음. 그런데 이거 하나만은 기억하십시오.
예.
이 막기행, 소중한 짝꿍과 함께 갈 때 그 즐거움이 두 배가 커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이왕이면 이제 앞으로는 좀 싱싱하고 이제 젊은 이제 남자 <laughs> 분과 함께 또 아니면 아, 아우 다음에 또 같이.
아, 다음에 저와 같이 안, 안 오신다는 거예요?
건강한 식사를 마치고 약선 모임 회원들이 강력 추천한 황토찜질로 마무리를 했는데 우리 여윤정 리포터도 황토에 몸을 맡겼다. 느낌? 아주 개운했단다. 밥이 곧 약이라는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약선 음식. 약선 음식으로 전북 음식의 미래가 더욱 건강해질 것 같다.